후레쉬 하나만 금방 먹을게요. 하나만 주세요.
아, 근데 왜 금방 먹어요?
아, 예, 예, 괜찮아요. 삼십 분이면 뭐 열 병도 먹죠. 아하, 친구야. 성질 좀 죽여. 아니, 금방 먹을게요. 아니, 그 전에 나갈게요. 죄송합니다. 예. 자동차 가스충 될 것 같아요. 아, 그건 맞지.
아, 진짜 극혐이다, 진짜 가스 진짜.
아, 예? 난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. 잘 봐. 지금 가스 전국에서 최저가가 얼마인 줄 알아?
야, 너 맨날 나한테 뭐라 하잖아. 상남자 그러지. 상남자가 씨발 가스 사냐?
상남자도 돈 앞에서는 소녀가 되는 거야.
그러니까 상남자가 아닌 거야, 너는.
그럼 상남자는 뭔데? 고급유?
가솔린.
아, 근데 왜냐면 그거 티가 안 나잖아. 티가 나면 당연히 왜?
그러니까 진짜 상남자인 거야.
아, 상남자의 조.
보여주기식 뿐이야, 친구야.
아, 그거는 상남, 그게 상남자야.
아니?
티가 안 나면 돼. 봐봐, 물기통 가스는 남다릅니다. 역시. 그렇지. 잘 아는 애네. 게이드 기름값 다시 올라가. 아, 맞아. 기름값이 다시 올라가긴 했어. 조금 조금씩 올라. 다시 올라가서 가스 메리트 복귀 중. 왜냐하면 가스는 지금 최고 싼 데는 얼마인 줄 아냐? 오백 얼마다. 우리 거기 동네 거기 싸잖아, 고가 밑에. 근데 거기 칠백 원 초반이거든? 진짜 전국 최저가 오백 얼마야. 그러면 있잖아, 휘발유보다 오십 퍼센트 싼 거야. 메리트 진짜 있는 거지. 근데 연비가 휘발유보다 오십 퍼센트 안 좋냐? 그건 또 아니거든.
겨울에 시동도 안 걸려.
와, 이런 애들이 진짜, 그거는 진짜 레조, 레조 때 얘기하는 거야.
이런 애들?
시동 안 걸리는 건.
아무튼, 아무튼 라인 도는 시간 존나 길어.
그거, 그, 참,
틀린 말한 거 아니잖아.
시동 안 걸리는 건 진짜 쌍팔년도 얘기고, elpi로 넘어와서는 절대 그런 거 없어.
아무튼 야, 후카시, 후카시 가끔 잡지 너 겨울에 쫄아갖고. 엑셀 후카시 좀 잡지? 그래도.
없어. <laughs> 엑셀루까지 무슨 진짜, 야, 그건 진짜 쌍팔년도고, 엑셀루까지를 어떻게 잡어?
왜냐면 지금 디젤 잡거든. 아까 가끔씩 안 걸리면 잡어.
시동이 왜 안 걸려?
얼어가지고, 멀어가지고. 너 밖에 안 세우니까 그래 니가.
와, 너 진짜 무슨 후카, <laughs> 요즘 후카시 잡는 게 어딨어.
똥.
디젤 가스 뭐고 없어. 그거는 진짜 실수하네. 그거는 지금 삼백만 아니 천만 엘피지 사용자들한테 그건 진짜 신뢰야.
엘피지가 천만이라고?
가까이 될걸? 택시랑 뭐 장인이랑 뭐랑 다 하고 하면? 아, 천만 오바라. 오백만 가스인들한테 진짜 존나 선 넘는 거야.
그럼 반대로 너는 그럼 삼천만 가솔린인들한테 넌 선 넘는 거야. <laughs>
천구백구십 년도 얘기를 봐봐. 맞잖아. 헤드 나가는 건 빼면 괜찮네. 가스 내구성 택시와 검증은 정비성 수익 맞잖아.
아, 그러면은 평생 가스 타면 되지.
어, 평생 가스 탈 거야. 왜?
어, 근데 나는, 나는 그게 있어. 아니, 만땅 넣어봐야 삼만 오천 원 막 이래. 근데 휘발유 사갖고 만땅 넣잖아? 팔만 원 막, 요즘은 모르겠다. 나 때만 해도 막 팔만 원, 구만 원 막 이랬어. 근데 그게 너무 그게 아까운 거야, 나한테. 잘 안 해. 가솔린이랑 연비 차이 이, 삼 분이 안 난다고. 근데 거의 기름값은 오십 퍼센트 가까이.
잠깐 내가 물어볼게. 왜 대한민국 혹은 전 세계 왜 가스 안 만들어?
응.
태생.
왠 줄 알아?
왜?
이 천연가스, 이 엘피지가 이 세금 혜택으로 우리나라가 싼 거지 사실은 제일 비싼 연료야. 근데 우리나라는 어떤 혜택이고 뭐고 해갖고 제일 싼 거거든, 우리나라에선.
비율 자체가 왜?
가스차 만들잖아.
그러니까 만드는데 내가 만든 비율.
어떤 비율?
아니 비율 자체가 너 가솔린이 만약에 십이라고 하면 가솔린이 거의 팔이고 막 이렇잖아. 아, 뭐 가솔린만 육, 아, 막 가솔린이 오, 뭐 디젤 막 이게 있잖아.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은 가스가 한 구 돼야 되는 거지.
응. 자, 이제는 이제 가스가 일반인들도 다 탈 수 있잖아.
응.
주문이 들어오는 대로 찍어낼 거야. 만약에 가스가 많이 팔리면 가스를 휘발유보다 더 많이 찍어낼 거야.
그치. 그렇지.
근데 사실은 지금 휘발유가 당연히 더 많이 찍어내는 건 맞아.
그러니까 왜?
팔리는 건 휘발유가 더 많이 팔리지. 제일 많이 팔리지.
어, 당연하지.
왜냐? 우리 임진왜란 때 천오백구십이 년 때 일본한테 당한 이유가 뭔 줄 알아?
그때 차 없었어. 활, 활 썼어.
아니, 아니, 당한 이유가 뭐냐?
활, 활, 활.
우리는 익숙함 때문에 당했어.
자, 그러면 너 입장에서는 자동차의 연료의 최적은 가스라고 생각을 하는 거네.
아니지!
그러면 약간 소수의 어떤 수요자가 있다라는 그 가정하에 보면 크다를 게 없는, 즉 가스, 어, 가스 뭐 택시 이런 거 다 제끼고 일반 장애인 빼고 여기 보면은 뭐 가스면 전부 그 같은 맥락이네, 그지?
어, 그치? 있잖아.
익숙함 때문에 과연?
익숙함. 익숙함 플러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, 그래, 지방 뭐 이런 데는 충전소 진짜 많이 없어. 생각, 우리 생각보다 없어.
아, 뭐, 아, 그거야 뭐, 뭐 다른 얘기. 충전소 없고 하는 거는 수요자에 따른 거야. 모는 사람이 많아지면 생겨. 돈 벌어야 되거든, 사람들이. 우리 가- 자유경제잖아. 그럼 당연히 생겨.
그것도 맞지만, 없는데 그걸 사서 내가 하나 사서 생긴다라고 생각은 안 하잖아, 보통. 그 충전소가 동네에 딱 하나 있어. 그 내가 하나 산다고 해서 더 많이 생길까? 라는 생각은 잘 안 하잖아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일반인이면 음. 끄는 사람이 많으면 수요가 있잖아. 수요자에 따른다라는 거야. 수요 공급이 그런 거잖아, 우리가.
지금까지는 가스가 특정인들만 탈 수 있었잖아. 근데 그 특정인들은 어떤 혜택을 받는 사람들, 장애인이라든지 가스 뭐 그런 사람, 해- 택시라든지.
그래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그걸 혜택을 못 받는 사람들은 다 가솔린 혹은 디젤을 탔었어. 근데 지금 막 풀렸잖아. 그러면 와, 일반인한테 풀린 거 일 년밖에 안 됐어.
그게 몇 년 됐지.
일 년도 안 됐어. 근데 물론 가스 저거 트렁크 공간은 좁아지고 출력 떨어지고 해. 대신에 싸잖아. 이대로 그냥 쭉 똑같이 뭐 휘발유 대비해서 가스가 가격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대를 만약에 유지한다. 그러면은 별로 손해보는 게 없어.
봐봐.
휘발유 대비해서.
일단, 일단
가격 올리면 사실 메리트가 없긴 하지. 모든 게. 근데 그래서 가격은 두 개.
자, 봐봐. 알죠? 뭐 그거고 일단 일단 삼, 사 맺혔잖아. 디젤 안 만든다고. 그지?
어.
어, 그건 맞지?
어.
그거는 기정사실이야.
어.
왜? 이거 뭐 환경 뭐 등등등 뭐 어떤 여러 가지 그런 게 되게 크겠지.
환경 오염도 그렇고, 어. 어.
그만큼 환경 오염 뭐 등등등 규제도 심해지고 하면 소비자도 규제가 심해지면 내가 이 규제 따르면서까지 내가 디젤 끌어야 돼? 안 사! 이런 게 아, 뻔하기 때문에 안 만드는 거야 아예. 그렇잖아. 궁극적으로는 그렇잖아.
뭐, 뭐, 그럴 수도 있지.
뭐 이것도 영향이 있을 거라고. 자, 플러스 모터스포츠의 어떤 그, 그 뭐 등등등 영향을 봤을 때 가스는 당연히 없지. 그건 뭐, 뭐 당연히 뭐 쓸 수가 없지.
당연하지.
출력적으로는 그게 아니야. 그거는 차가 굴러가게끔 대체 용품으로 만들어낸 거야.
마, 말이 너무 심하네.
연료, 대체 연료로 만들어놓은 게 가스야. 처음에 자동차에서 가스는 엘피 생각도 안 한 그거거든.
아, 꺼. 에? 알았어, 오케이.
처음에 자동차 개발을 할 때 우리가 맨 처음에 뭐 물론 그 중에 수요자는 있겠지. 근데 이게 삼 사가 도라이는 아니고 대한민국 현기가 도라이는 아니야. 그지? 왜 그거를 활성화를 시키지 않는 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. 그러면 내수용이라도 그렇게 개발했어야 돼.
지금 하- 했는데, 이제, 이게 왜 존망이야?
촌망이지. 왜?
존나 많이 팔려. 가스. 생각보다.
아,
그 빅데이터로 보면 당연히 가솔린이 훨씬 많이 팔리지.
당연하지. 왜 그러겠냐고.
근데 이 선입견.
네가 말하는 그 선입견이니까 과연 이게 검증대금은 걔네가 도라이들이 아니라 차 더 팔 거야. 걔네는 사업가들이거든. 선전 일조 이조 더 투자할걸? 팔면 이십조가 들어오는데 당연히 그런 거야. 그건 안 하잖아.
봐봐.
왜?
가스 차로 만드는 게 가솔린, 그러니까 왜냐면 가스는 그거야. 휘발유에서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일반 어차피 모든 원리는 똑같아. 근데 휘발유보다 어떻게 보면은 단가가, 생산 단가가 더 들어갈 수 있어.
아이, 그거는 아닌 것 같아.
아니, 비슷하거나 더 들어갈 거야. 왜냐면 가스통도 들어가지. 잘 봐. 가스통 들어가지. 그리고 일반 진짜 구조가, 구조가 옛날 그냥 lpi 엔진, 옛날 엔진이랑 거의 똑같아.
자, 아직 아직까지는일까 그게 언제까지 갈 것 같은데.
아직까지 우리 충전 시설 인프라가 안 돼 있거든. 그거, 너, 그래, 난 반대로 계속 내연, 이 내연기관이 끝까지 갈 것 같아? 나는 하이브리드로, 하이브리드로 갔다가 전기차로 나는 언젠간 간다고 생각해.
아, 절대 아니. 왜냐 한정돼 있거든. 이건 자원은.
일단 근데 그 전은 하이브리드가 한번 갈 거야. 그게 대세가 될 거야, 하이브리드가. 왜냐?